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4월 7일은 삼성전자 2021년 1분기 잠정 실적이 발표된 날입니다. 오늘은 발표된 삼성전자의 잠정 실적을 살펴보고 향후 추이를 예측해 보겠습니다. 2021년 1분기 매출액은 65조 원입니다. 전기 매출액인 61조 5,500억 원 대비 5.61% 증가했습니다. 전년 동기 매출액인 55조 3,300억 원 대비 17.48% 증가했습니다. 매출액의 상승폭이 상당히 큽니다. 다음은 영업이익을 살펴보겠습니다. 2021년 1분기 영업이익은 9조 3천억 원입니다. 애널리스트 추정치 8조 9천억 원을 상회한 실적입니다. 전기 영업이익인 9조 500억 원 대비 2.76% 증가했습니다. 전년 동기 영업이익인 6조 4,500억 원 대비 44.19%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의 상승폭도 상당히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부문별 영업이익을 살펴보겠습니다. 부문별 영업이익은 발표되지 않았으므로 각종 리서치 추정액을 근거로 제시하겠습니다. 반도체 부문 2021년 1분기 영업이익은 3조 9천억 원으로 추정했습니다. 지난해 1분기의 4조 원에 미치지 못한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올해 초 D램의 기업 간 거래 가격은 상승했지만 대체로 6개월 이상 장기 계약을 맺는 거래 특성상 1분기 실적에 곧바로 반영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극자외선 등 공정 개선 전환도 비용 증가로 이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텍사스 지역 한파로 인한 오스틴 공장의 가동 중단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증권업계는 오스틴 파운드리 공장의 재가동이 한 달 이상 지연되면서 매출 기준 3천억 원 정도의 손실이 발생했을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DP, 즉 디스플레이 부문 2021년 1분기 영업이익은 4천억 원으로 추정했습니다. CE, 즉 가전 부문 2021년 1분기 영업이익은 9천억 원으로 추정했습니다. 코로나19 비대면으로 인한 TV와 생활가전의 수요 증가로 인해 지난해 말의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IM, 즉 IT와 모바일 부문 2021년 1분기 영업이익은 4조 원으로 추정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3월에서 1월로 출시를 앞당긴 갤럭시 21과 보급형 갤럭시 A 시리즈의 판매 호조로 삼성전자 모바일 부문이 실적을 견인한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갤럭시 21은 3월 말 기준으로 판매량이 100만 대를 돌파했습니다. 수익성이 뛰어난 갤럭시 버즈 등 웨어러블 제품의 매출 증가도 영업이익 개선에 영향을 미쳤다는 평가입니다. 하만의 영업이익을 1,000억 원으로 추정했습니다. 하만은 삼성전자가 한화 9조 원에 인수한 고급 오디오 회사입니다. 2021년도 2분기부터의 실적은 반도체가 견인할 것으로 보입니다. 인텔의 아이스레이크 출시로 인한 서버 수요의 증가로 D램 사용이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D램 공급 부족은 심화되는 상황으로 2분기부터 큰 폭의 가격 상승이 전망됩니다. 또한 오스틴 공장의 정상 가동으로 실적이 기대됩니다. 인텔의 파운드리 사업 재진출이 부정적인 요소이나 이는 2023년 7나노 공정의 성공적인 양산이 전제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술 격차를 감안하면 파운드리 분야 2위의 가점적 지위는 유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과거 데이터를 반영한 영업이익 차트를 그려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조정 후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상승 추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해 봅니다. 다음은 기술적 분석입니다. 먼저 코스피 주봉을 살펴보겠습니다. 주봉의 모양은 하락 쐐기형 패턴을 완성한 후 변곡점에서 상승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횡보가 길었던 만큼 상승폭이 클 것으로 예상해 봅니다. 삼성전자의 주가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봉입니다. 2021년 1월 8일 96,800원을 찍은 후 3개월째 조정을 마무리하고 상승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주봉의 모습입니다. 8만원 초반대를 횡보하며 지켜주고 있습니다. 3개월 정도의 조정을 마무리하고 상승 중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보통 조정 전의 상승폭만큼 반등한다고 예상합니다. 그것을 반영하면 상승은 12만원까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배당 관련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4월 16일은 삼성전자 특별배당금이 나오는 날입니다. 삼성전자의 배당은 정기배당과 특별배당으로 나뉩니다. 특별배당은 3년마다 나오는 배당이며 삼성전자 배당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정기배당은 분기별로 나옵니다. 분기별 배당은 편안한 투자를 할 수 있게 하는 밑거름이 됩니다. 손실을 버틸 수 있는 힘을 줍니다.
그동안 우편으로 통지되던 배당금이 사라지고 인터넷을 통해서 배당 조회가 가능해졌습니다. 저는 961주를 보유하고 있었으며 세전 185만 6,652원의 배당을 받게 됩니다. 요즘 장세는 삼성전자와 같은 대형주를 갖고 있는 투자자에게는 지루한 장세입니다. 거의 3개월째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인내의 한계를 느끼게 합니다. 하지만 삼성전자에 대한 믿음만 있으면 여유자금이 없다는 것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좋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지루하게 횡보하고 있지만 횡보가 길면 상승폭도 클 것입니다. 워렌 버핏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의 투자 방식은 굼벵이보다 더 느립니다. 마음 편하게 가지시고 조금 더 버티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